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국방TV 시큐리티 뉴스입니다. 자, 오늘도 아주 중요한 안보 이슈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폴란드 정권 교체가 있었죠. 총리가 바뀌었는데, 그래서 우리 한국 방산 폴란드의 초초 대박을 터뜨렸는데, 이거 정권 바뀌어서 계약 이거 뭐 안 되는 거 아니냐 라는 우려가 있었는데, 일단 이 로이터에서 보도가 나왔습니다. 일단 이 폴란드 총리가 계약을 유지하겠다라고 하는 내용들이 있는데, 어떤 내용으로 여기에 또 단서가 좀 달려있는지, 또 어떤 계약이 유지되는지, 그리고 어느 정도는 아직 미정인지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미국이 북한에 대한 무력 시위를 하기 위해서 북한 화성 십팔 형 쏘았죠. 어, 그리고는 이제 B-1B 보내서 무력 시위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B-1B가 미 본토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지금 어디서 뭐하고 있는지, 어, 제가 이 활동을 하면서 거의 뭐 아주 드문, 보기 드문 에, 그런 광경인데, 어, 하시라도 북한을 때릴 수 있는 곳에 지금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주 놀라운 곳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 포항제철의 포스코의 철강을 튀르키예에 수출하려고, 어, 가던 이 선박이, 화물선이 나포됐지 않습니까? 그런 등등 지금 이 홍해에서 여러 문제들이 발생을 하고 있는데, 이때 중국 군함들이 정말 아니 어떻게 이런 자들이 글로벌 리더, 뭐 패권 이런 것들을 운운하는지 기가 찬, 어, 그런, 어, 폭로 그리고 또 주장들이 나왔습니다. 중국이 어떤 짓을 하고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일부 언론에서는 폴란드 새 정부가 한국과의 무기 거래 계약을 전면 재검토하고 계약을 수정할 것이라는 보도를 내고 있는 가운데, 최종 결정권자인 도널드 투스크 총리가 이 사안에 대해 입을 열었습니다. 폴란드 무기 수출 대부분 현행 계약 그대로 유지될 것으로 보입니다. 폴란드와 한국의 무기 거래 계약과 이행 과정에서 약간의 오해는 있었지만 무기 거래는 그대로 이행될 것이라고 도널드 투스크 폴란드 총리가 현지 시각 십이월 이십칠일 기자회견을 통해 입장을 밝혔습니다. 투스크 총리는 이번 무기 구매는 한국이 폴란드에 차관을 제공하는 형태로 자금을 조달할 예정이었다 라며 이 과정에서 약간의 오해가 있었는데 한국의 차관 제공은 없는 것으로 드러났다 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나 투스크 총리는 우리는 방산 계약을 검토하기는 하겠지만 계속 유지할 계획이라며 우리가 이 중 일부를 수정하게 만드는 그 어떤 일도 일어나지 않기를 진심으로 바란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투스크 총리의 이 같은 발언은 당초 폴란드가 막대한 무기 구매 대금을 충당하기 위해 한국 정부의 차관을 희망했지만 차관 유치가 원하는 수준만큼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기 구매 계약은 원안대로 유지하겠다는 입장을 공식 석상에서 처음으로 확인해 준 것입니다.
폴란드 새 정부의 이 같은 입장은 러시아가 나토를 직접 공격할 수도 있다는 우려가 쏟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현실적으로 가장 빠르고 저렴하게 무기를 대량 조달할 수 있는 한국과의 방산 협력의 불가피성을 인지했다는 의미로 풀이되는데요. K방산 정말 큰 고비 하나를 넘긴 것 같습니다. 네, 우리 K-2 전차, K-9 자주포, 그리고 천무 다련장 로켓의 폴란드 생산형 호마르-K, 에프에이 오십 등등 정말 많은 무기들이 폴란드에 수출 계약을 했고, 그리고 또 앞으로 또 이 정도로 규모를 늘려가자라는 엠오유, 어, 체결을 했죠. 그래서 K nine 자주포는 최대 천 대, 그래서 지금, 어, 백팔십 대 계약해서 가고 있는 중이고, 그리고 앞으로 팔백여 대를 현지 생산 더 하겠다라는 건데, 이건 지금 계약이 안 됐죠. 그래서 이건 아직도 미정입니다. 백팔십 대 계약한 거, 이건 그대로 진행한다. 자, 그리고 K-2 전차, 어, 최대한 천 대 정도 계약을 했죠. 그 중에 백팔십 대는 지금 계약을 해서 들어가고 있는 중이고, 그리고, 어, 한 팔백 대 정도는 폴란드 현지 생산한다 라는 계획을 가졌는데, 아, 그것도 이제 새로운 모델을 개발해서 하겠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어, 팔백 대 현지 생산, 이건 지금 이제 아직 사실 유동적이에요. 그런데 지금 계약을 맺은 K-2 전차 백팔십 대는 그대로 진행하겠다라는 거고, 또 K nine 자주포도 최대 육백칠십이 문을, 어, 약속을 했는데 그 중에 지금 이백십이 문, 이백십이 문을 계약을 했죠. 이건 그대로 진행하겠다. 어, 또 에프에이 오십, 어, 마흔여덟 대 이것도 그대로 진행하겠다라는 건데, 문제는 앞으로, 어, 계획되어 있는 K nine 뭐 한 사백여 문, 또 K-2 전차, 어, 한 팔백 대 이런 것들은 모르는 거예요, 아직도 사실은. 그리고, 어, 이 투스크 총리, 어, 이 사람 지금 뭐 친독이다 뭐 이런 이, 평가가 나오는데, 그래서 이 사람이 집권을 해서 한국제 무기 취소해버리고 독일제 무기, 예, 자주포, 전차 전부 우리하고 지금 경쟁을 하고 있죠. 가격은 비싸지만 납기도 아주 느리지만, 그래서 독일제로 바꾸는 거 아닌가 이런 우려를 했는데 일단 바꾸진 않아요. 그래서 이제 투스크 총리가, 어, 우리는 한국의 차관을 받아서 그 차관을 가지고 무기 대금을 지급하니 우리 예산으로 들어갈 일이 없을 줄 알았는데 이거 지금 집권해서 계약을 깨보니 그게 아니더라. 차관이 없더라 라고 이야기했는데 좀 없지는 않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자기네들 마음만큼 흡족하게 없는 것이죠. 우리 한국도 차관을, 어, 제공해주는 그 한도가 있으니까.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계약을 유지하겠다라는 건데, 우리 국내 언론은 로이터의 기사를 조금 꼬아서 보도를 한 거예요. 뭐라고 보도했냐? 유지할 건데 검토해보겠다. 이렇게 보도를 했어요. 그런데 실제 로이터는 검토는 하겠지만 계약은 유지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게 이제 앞뒤가 다른데 그 뭐가 다르냐 똑같지? 아니요. 뉘앙스가 다르죠. 어, 그래서 이 투스크 총리는 한국이 조건을 변경하지 않고 그대로 유지하기를 바란다. 간절히 바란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지금 뭐 러시아가 내년, 내후년 이제 우크라이나 다음은 유럽이다. 뭐 이런 이 공격에 대한 우려가 계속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러시아와 가장 가까이 있는 나라인 폴란드, 우크라이나 다음은 폴란드니까 대단히 지금 긴박한 상황이죠. 그래서 뭐 친독이다, 뭐 이런 것들 다 떠나서 여기는 지금 일단 무기가 필요하다 어, 라는 생각을 하기는 하나 봅니다. 다행입니다. 그런데 나머지 K-2 전차 팔백 대, K-9 자주포 사백여 대, 뭐 이런 것들 계속 좀 진행해 주는 그런 결정을 해나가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입니다. 북한이 미국 본토를 겨냥한 대륙간 탄도미사일 화성 십팔형을 발사한 직후 폭격기를 보내 동해상에서 무력 시위를 벌였던 미국이 이 폭격기 전력들을 물리지 않고 최전선 기지에 배치해 대북 긴급 타격 대응 태세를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김정은 오판하면 한 시간 내에 불귀의 객이 될 수 있습니다. 미국이 지난 십이월 십팔일 북한의 아이씨비엠 발사 도발 직후 서태평양 지역에 전진 배치했던 B-1B 폭격기 전력들을 본토나 괌으로 물리지 않고 일본 오키나와 가데나 공군기지에 전진 배치하고 긴급 출격 준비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고 복수의 오신트 소식통들이 십이월 이십팔일 리포트했습니다. 일본 오키나와 소재 가데나 공군기지를 모니터링하는 소식통들은 지난 십이월 십구일 동북아시아에 전개된 B-1B 폭격기들이 본토나 괌으로 가지 않고 일주일 넘게 가데나에서 운용되고 있다 라고 전했습니다. 괌에 배치되어 있는 전력은 미 본토 사우스다코타주 엘스워스 공군기지에 주둔하는 제이십팔 폭격비행단 예하의 삼십사 폭격비행대 소속 팔십육 다시 공일삼사 기체와 팔십오 다시 공공팔사 기체인데요. 이들은 모두 제즘 이알과 제즘 엑스알, 엘알에이에스엠 미사일들의 운용 능력이 부여되어 있는 standoff 타격 전문 기체들입니다. 가데나 기지는 평양까지 직선거리로 천사백 킬로미터 떨어진 곳이어서 삼천사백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괌 앤더슨 공군기지보다 한반도와 훨씬 가까운 곳입니다.
이곳에서 발진한 B-1B 폭격기는 삼십 분 안에 제주 인근 공역에 도달할 수 있고, 이곳에서 발사된 제즘 미사일들은 북한의 방공망에 탐지되지 않은 상태에서 사십 분 안에 평양 중심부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미국이 가데나 공군기지에 폭격기를 전진 배치하는 것은 극히 이례적인 일인데요. 언제든 평양 중심부를 즉각 타격할 수 있는 준비를 마쳐놓은 미국, 이제는 부디 결단력을 가져주기를 바랍니다. 네, B-1B 폭격기, 그리고 우리 한국의 에프 십오 케이, 에프 십육들이 동해상공에서 합동 무력 시위하는 모습이죠. 그리고는 괌으로 갈 줄 알았는데, 또는 이때 미 본토에서 날아왔으니 이제 무력 시위했으니 예, 미국으로 돌아갈 수도 있었는데 안 가고 오키나와에 간 겁니다. 근데 오키나와 간 게 그 뭐라고? 아니에요. 오키나와 잘 안 가요. 왜냐? 거기는 중국의 미사일 사정권에 바로 그냥 노출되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이런 이 전략 폭격기들은 그쪽으로 들어가지 않죠. 그런데 오키나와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오키나와 가데나 기지에서 촬영된 바로 그 기체들인데 지금 거기에서 일주일 넘게 열흘 가까이 대기하고 있어요. 아마 상당 기간 예, 김정은이가 또 연초에 어떤 메시지를 내놓을지 뭐 거기까지 지금 대기를 하고 있는 것이겠죠. 자, 그러면 이 괌에 가지 않고 오키나와에 있는 게 어떤 차이냐? 괌에서 평양까지 삼천사백 킬로미터, 오키나와 가데나 기지에서 천사백 킬로미터예요. 그런데 아시다시피 이 B-1B 폭격기는 초음속이죠. 그런데 뭐 굳이 에, 연료 아주 소모하면서 애프터버너 켤 필요는 없으니 에, 고아음속 상태, 그러니 에, 시속 한 천 킬로미터 상태 정도로 비행을 하면 제주도 남방해역까지 한 삼, 사십 분이면 날아옵니다. 어, 제주도 남방해역은 북한이 레이더에 탐지가 안 되는 먼 거리죠. 그래서 북한의 레이더로 결코 탐지할 수 없는 제주도 남방해역까지 한 삼, 사십 분 날아와서 거기에서 제즘 이알 미사일 쏴버리는 겁니다. 제즘은 스텔스죠. 그러니 미사일 쏘면 북한은 모르는 겁니다. 그리고 제즘 제일 먼저 어, 챔프 버전의 제즘을 쏘는 겁니다. 챔프. 그러니 이제 전자레인지처럼 아주 어, 강력한 microwave를 쏘면서 적의 전자장비, 회로 이런 것들을 태워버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챔프 먼저 쏴서 평양까지 가는 이 방공망의 레이더 기지의 그 레이더의 회로를 태워버리고 그 뒤를 따라서 이 제즘들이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안 그래도 스텔스인데 회로까지 타버렸으니 진짜 못 보는 거죠. 그리고는 그냥 때려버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B-1B 두 대니 제즘 각각 스물네 발씩 해서 마흔여덟 발 쏠 수 있죠. 김정은이가 신년사 할 때 위치 정확하게 아니까 그때 그냥 때려버리면 북한 최고위층들 한 번에 제거할 수 있어서 북한 이천오백만 인민들의 에, 정말 해방을 줄 수 있을 텐데 바이든 대통령이 그런 결심을 어, 하기는 힘들겠죠. 저라면 한번 해보겠는데 그냥 한 방에 그냥 예, 아주 나쁜 자들 다 그냥 어, 없애버릴 수 있는데 그런 전력이 미국으로 가지 않고 여기 대기하고 있다 라는 것을 김정은 알아야 되는데 뭐 바이든 대통령이 워낙 그냥 쫄보 같은 행동을 하니 뭐 겁을 안 낸다는 거, 그게 문제죠. 진짜 때릴 수 있어. 과거에 트럼프처럼 이 트럼프 대통령은 진짜 때릴 거야 라고 막 계속했지 않습니까? 그래야 이제 좀 겁을 내는데 바이든 대통령은 아무리 지금 뭐 미군들이 중상을 입고 죽고 해도 가만히 있으니 김정은이가 겁을 내지 않고 지금 마음껏 예, 지금 이 활개를 치는데 부디 큰 맘 한번 먹고 가데나에 있는 B-1B 가지고 제즘 마흔여덟 발 한번 사용해 보는 것은 어떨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세 번째입니다. 예멘의 후티 반군이 홍해와 아덴만 일대의 민간 선박들을 무차별 공격하고 있는 가운데 바브엘만데브해협에 전개되어 있는 중국 함대가 후티의 민간 선박 공격을 방조 또는 지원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방조나 지원 모두 심각한 국제법 위반입니다. 지난 시월 중동 지역에 전개된 중국의 제사십오 차 해상호송대 수상 전투함들이 예멘 인근 해역에서 후티 반군의 공격을 받는 상선들의 구조 요청 통신을 모두 무시하고 상황을 관망하고 있다고 뉴스위크가 현지 시각 십이월 이십칠일 보도했습니다. 매체는 복수의 해운업계 관계자들을 인용해서 중국이 중동 해역의 해상교통로 보호를 위해 해군력을 파견해 활동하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는 것과 달리 이들은 이 해역에서 위험에 처한 민간 선박들을 보호하지 않고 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중국은 지난 십이월 이십오일부터 이십육일까지 관영 씨씨티비와 신화통신 등 주요 매체들을 동원해 중국 해군이 아프리카의 뿔 지역에서 호위 임무를 수행한 지도 벌써 십오 년이 되었으며 중국은 핵심 해상교통로에서 많은 선박들을 보호했다라고 선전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공격을 당한 선박들의 승조원들이 성토한 사실은 중국 측의 주장과 전혀 달랐습니다. 공격을 받은 선박들은 국제공용통신망을 이용해 인근에 있는 중국 해군 전투함에 구조 요청을 보냈는데요. 요청을 받은 중국 군함들은 구조 신호에 아예 응답조차 하지 않고 민간 선박들이 공격받고 있는 것을 관망했습니다.
현재 이 지역에는 공오이 디형 구축함인 우루무치, 공오사 에이형 호위함인 리니, 구공삼 에이형 군수지원함 동핑허가 배치되어 있는데요. 이들은 지난 십일월부터 두 달 동안 예멘 인근 해역에 머물면서도 상선들의 구조 요청 신호에 단 한 차례도 응답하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일부 선원들은 이들 구축함이 민간 선박들이 공격당하는 것을 관망하는 수준을 넘어 이 일대에 배치된 미국과 서방세계 군함들에 대한 감시 임무를 수행하며 후티 측의 작전에 도움을 주고 있는 것 같다라고 성토하고 있는데요. 역시 저항의 축과 중국 한패가 분명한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지금 이 공오사 에이 그리고 공오이 디 방공구축함 또 군수지원함 이렇게 세 척이 지금 어, 예멘 인근 아덴만 홍해 입구 가 있어요. 그런데 중국이 지난 이 이십오, 이십육일 날 관영 씨씨티비, 신화통신 뭐 등을 통해서 계속 이 영상을 내놓으면서 국뽕을 엄청나게 올리고 있는데, 이 우리가 어, 십오 년 됐어. 어, 여기 지금 이제 아덴만 해, 소말리아 해적 때문에 에, 그래서 지금 뭐 국제사회에 기여하고 있고 저저거 계속 보도를 한 거예요. 그런데 이십칠일 뉴스위크가 웃기지 마. 쟤들 예, 한 번도 에스오에스에 답하지 않았어. 어, 국제해양법에 에스오에스를 이렇게 요구, 요청하는, 치는 이 선박에 대해서는 그 인근에 있는 무전을 들으면 반드시 여기 비상에 응해주게끔 돼 있죠. 그런데 만약에 못 해주면 우리는 이러이러한 상황 때문에 지금 할 수 없다라는 답을 또 하게 돼 있는데, 이 중국은 답도 안 한다는 겁니다. 듣고 가만히 있다라는 겁니다. 뭐하러 여기 갔습니까? 그리고 지금 이 자들은, 이 자들의 배후 최종 보스가 중국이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중국 배는 건드리지도 않아요, 후티가. 그래서 이 지역에 지금 중국 함대가 위치하고 있는 곳이 바로 딱 바브엘만데브해협 입구, 여기에 지금 진을 치고 있는데, 여기에서 사고가 지금 제일 많이 나죠. 그런데 에스오에스에 절대 답하지 않고, 그럼 여기 왜 있냐? 미군 군함들, 영국 군함들, 서방 군함들 위치, 이런 것들, 또 야 지금 가고 있는데 이 배가 바로 어, 이스라엘하고 무슨 관계가 있어, 이 배가 미국하고 관계 있어, 이런 걸 지금 에, 해상 초계 전력이 없는 후티에게 알려주는 역할을 하고 있지 않은가라고 선원들이 성토하고 있다는 겁니다. 오죽하면 선원들이 그런 성토를 하겠습니까? 전혀 어, 느낌 없이 그냥 이 자리에 앉아서 비난만 하는 것이겠습니까? 아니겠죠. 그 현장에 있는 선원들이 이구동성으로 이런 이야기를 한다라는 것은 그렇게 느꼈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정말 이런 자들이 법도 지키지 않고 국제법을 무시하고 그리고 어, 이 인간 본연의 가치도 무시하는 이런 자들이 국제 리더가 되겠다라고 하는 자체가 정말 완전 언어 도단이죠. 이런 자들은 하루빨리 유엔 안보리 상임이사국에서 내쫓아야 되며 국제사회에서 도덕적으로 매장을 시켜야 된다. 그리고 우리 한국은 빨리 경제적으로 이들과 디커플링해서 중국이 더 수렁 속으로 들어갈 수 있게끔 우리도 한 손 한 발 보태서 밀어버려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